HBM 핵심 공정 기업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앞으로 이 핵심적인 기술로 이 기업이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도 마찬가지로 집중적으로 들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HBM의 핵심 공정 이 기업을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오늘도 마찬가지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텔레그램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을 들어오시면은 제가 어떤 기사들을 바라보고 있고 어떤 종목들을 그래서 왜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도움을 받아가고 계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생각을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좀 여러분들이 좀 확인해 보시기 위해서는 텔레그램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투자 전문가라는 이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이런 내용들을 제가 생각하고 있는 내용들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시장이 좀 어떻게 올라가고 있는지 또한 어떤 기대감으로 기사들이 나와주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영상 하단에다 링크에 올려놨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텔레그램 링크라고 달아넣었죠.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오직 이 링크만 들어오셔가지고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링크 들어오셔서 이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필요한 정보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좀 말이 길어졌는데 이 기업, 핵심 공정기업에 대해서 HBM에 관한 이슈들과 종목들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HBM의 SK 독주의 이 삼성과 SK 하이닉스 기술의 마이크론의 존재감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SK 하이닉스의 HBM 랠리에 있어서 이 기술이 SK 독주에 있기 때문에 이 존재감에 대해서 아셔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런 상승 모멘텀을 좀 기대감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이 두 대기업들이 미국의 마이크론 등 메모리 3사 인공지능 AI 시장에 급팽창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HBM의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에 쟁탈전이 치열하게 전개가 되고 있다. 그래서 글로벌 HBM 시장에서 선두자는 당연히 SK 하이닉스인데 시장의 조사업체 트렌드포스는 지난해 SK 하이닉스의 HBM 시장 점유율이 53%를 추정했고 삼성전자가 38%와 마이크론이 9% 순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SK하이닉스는 생성형 AI 학습과 추론의 필수인 그래픽 처리 장치 바로 GPU에 사용되는 HBM에 선점한 가운데 이어 5세대 모델 바로 HBM3E 엔비디아에서 사실상 독점 공급하면서 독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는 전 세계 GPU 시장의 80% 이상을 장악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SK하이닉스는 HBM3E를 독자 개발한 기술을 적용하면서 열방출 성능에 이전 세대에서 10% 상향시킨 기술로 우위적으로 부각시킨 가운데 6세대 제품인 바로 HBM4를 양산해 바로 HBM 선두자 입지를 확보한다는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앞으로 엔비디아에서 공급할 수 있는 이런 역할을 더 크게 장악할 수 있다. 왜? 지금 엔비디아가 GPU 시장의 80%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지금 누가 하고 있다? SK하이닉스가. 그쵸? 그래서 SK하이닉스의 양산 경험을 통한 이런 수율 안정화로 크게 수혜를 받을 것이고 이 2024년 D램 매출 중에서 바로 HBM 비중이 20% 후반대까지 치솟을 것이라고 지금 바라보고 있다. 그쵸? 자, 그러면 SK하이닉스가 독점을 할 것이고 이에 관련된 관련주들이 오르겠죠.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제가 뒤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6세대 뭘 밀어붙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6세대를 밀어붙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6세대가 뭐예요? 바로 HBM4 이것을 밀어붙여서 장악하겠다 라는 목표를 세웠죠. 그래서 HBM4 성능을 공개한 SK하이닉스는 1.4배 더 빠르고 AI 자율주행차로 확대를 한대요. 그래서 전 세계 AI 기업 전문가 대상 발표에서 전력 소모가 크게 줄어들면서 HBM 공급처 확대로 예고하며 생산 능력과 수율, 자신감을 방증하는데 정말 큰 목표를 세웠습니다. SK하이닉스가. 그래서 아까 뒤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SK하이닉스가 고대역 메모리 HBM4 D램의 양산 계획을 밝힌 가운데 미국의 현지에서 열린 엔비디아 행사에서 구체적인 성능 상향 폭을 공개했고, 그리고 이 기술 주도권을 삼성전자, 마이크론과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가운데 이 타이틀을 지키기 위해서 또 한 번의 이 기술, 바로 HBM4를 적극적으로 기술 로드맵을 공개하면서 앞으로의 경쟁자들을 뒤치고 올라가겠다라는 목표를 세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 HBM4가 이 D램보다 크게 향상한 차세대 D램이고 이것을 활용하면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1.4배가 는다라고 말씀드렸죠. 전력 소모는 70%, 무려 70%가 줄어들면서 앞으로의 이 두께도 그대로 유지하고 성능은 높이면서 앞으로의 큰 계획을 발표하면서 마지막으로 엔비디아까지 이렇게 독점 계약을 하며 SK 하이닉스의 이런 목표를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이 수율 향상을 하면서 발열이 줄기 때문에 이 차세대 MR, MUF에서 hybrid bonding으로 전환을 하고요. hybrid bonding 칩을 쌓을 때 전기를 통해서 주는 전도성 bump를 없애고 칩을 바로 붙여서 데이터 전송 속도와 적층 효율을 상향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엔비디아, AMD 등 바로 이 AI 반도체 중심 기업이었던 HBM의 고객도 자율주행차 제조사 등 확대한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HBM4는 바로 대역폭이 전작보다 66% 늘어나고 초당 2테라바이트의 목표를 하며 쌓은 칩 수도는 16단으로 확대할 전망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SK 하이닉스의 AI 반도체 패키징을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 기사를 보시다시피 우리가 이 반도체 산업의 첫 50년 칩 자재 설계와 front-end였다면 앞으로 50년 back-end packaging을 전부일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의 표준 설정 AI 가속기에 대한 HBM 공급업체로 선정되어 있기 때문에 119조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지난해 초부터 주가는 120% 가까이 올랐고요. 한국에서 시총 2위까지 기업이 됐다라는 설명이 이르러 이런 SK 하이닉스는요, 앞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고대역폭 메모리의 HBM에 급증하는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이런 반도체 패키징 공정에 10억 달러, 약 1조 3천억 원을 이상을 투자하면서 계획을 세웠다라는 거예요. 준비가 되어 있다, 언제든지. 그래서 앞으로도 SK 하이닉스 기술 혁신을 통해 반도체 전력 소비를 줄이고 성능을 향상시키는 바로 HBM 시장의 선두 자리를 확고하게 목표를 세우고 있다라는 거죠. SK 하이닉스는요, D램에 투자도 하고 있어요. 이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D램 첨단 공정 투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HBM 그리고 DDR5 등 차세대 제품 대응을 위해 최첨단 D램 생산 능력을 증대하고 있고, SK하이닉스가 HBM, DDR5, 16 등의 차세대 제품을 대응하기 위해서 최선단 D램 생산 능력을 증대를 하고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5세대 순서대로 개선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1Z와 1A 비중이 크고, 그쵸? 1Z, 1A, 4세대 비중이 크고 지난해 생산 개시한 원 D램은 올해부터 본격화 개화될 전망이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SK 하이닉스의 이 D램, HBM 수혜가 기대되고 있는데, 이런 D램 때문에 HBM의 성능이 올라갈 것이고, 이 성능이 올라가면서 엔비디아의 이런 독점 계약을 이어나가며 앞으로 이 D램, HBM의 자리를 잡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SK 하이닉스가 중요하지만 이 D램의 HMB를 받아줄 수혜 기업을 찾아야 됩니다. 그 기업에 대해서 오늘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전에 잠깐 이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일의 시초가 매매로 단기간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집중하셔서 들으셔야 됩니다. 자, 단타 매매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 바로 이 당일의 시초가 매매입니다. 그래서 이 당일의 시초가 매매 이벤트로는 제가 종목을 하루에 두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밤 11시에서 12시 1차 종목을 추천해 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전 8시에서 9시 사이에 2차 종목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두 종목들을 추천해 드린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다음날에 매수하기 유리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밤에 1차로 추천해 드리는 거고, 장 마감 후에 각종 악재나 리스크 관리하기 굉장히 좋죠. 왜냐? 미국의 증시가 폭락 시에 즉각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저녁에 이렇게 종목을 1차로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어떤 연설이 있을지 어떤 이슈들이 터질지를 미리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저녁에 이 새벽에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1차 종목이 추천이 되면 다음날 아침에 2차 종목이 나가죠. 왜 2차 종목이 나가요? 아침에 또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아침 기사들도 또 봐줘야 됩니다. 1차 기사가 나오고 이 미국의 증시와 미국의 이슈들이 나오고 2차로 또 이제 한국의 영향으로 인해서 또 이슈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저녁과 아침 장 시작 전 시작 1시간 전에 이렇게 한 종목, 두 종목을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을 딱 매수했을 때 바로 시초가 매매로 들어갔을 때 우리가 단타로 수익을 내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매로 들어가실 수 있는 두 종목을 제가 11시, 12시 사이, 또 아침 8시에서 9시 사이 이렇게 한 종목, 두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현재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당일에 9% 그리고 10% 이렇게 20%도 가져가고 계시고요. 또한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또 한 번의 수익을 또 가져가고 계신 것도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서 이벤트를 참여함으로써 단타로 수익을 낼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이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상황을 보고 이 시황들을 보고 1차와 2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리스크 관리와 단타로 여러분들의 당일에 수익을 내서 현금화할 수 있게 단타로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매매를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처럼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것처럼 나도 한번 이렇게 시초가 매매로 좀 수익을 단기간으로 수익을 당일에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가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103-3391로 숫자 바로 3번이라고, 숫자 3번이라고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숫자 3번이라고 저한테 위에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요, 한 분 한 분 시초가로 당일에 수익 낼 수 있게 한 분 한 분 제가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여해 보시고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어떻게 이렇게 반등 자리를 기가 막히게 맞추는지 이런 걸 좀 경험하셔서 이분들처럼 수익을 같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바로 DI입니다. 자, 이 DI 같은 경우에는 1월에 SK하이닉스 대상으로 368억 원 규모의 D램용 웨이퍼 테스트 공급 계약을 공시를 했고요. DI 장비는 타 사업 부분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마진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견해에 기대를 갖고 있고, 엔비디아가 올해 신제품을 내놓으면서 HBM 탑재가 늘어나고 이 DI의 장비 수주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기대감에 지금 벅차오르고 있죠. 그래서 엔비디아의 H200을 AWS 그리고 구글 MS 마이크로소프트죠. 애저의 오라클 등 탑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이 수혜를 바로 DI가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 DI의 HBM의 이슈를 알아보면 이 DI의 자회사인 디지털 프론티어는 일본과 미국 양분하고 있는 웨이퍼 테스터 시장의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DF는 HBM용 특화 장비를 개발하고 있으며 두 가지 기능으로 분리함으로써 웨이퍼 처리 속도를 상향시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웨이퍼 테스터는 생산 초기의 단계에서 결함 있는 제품을 빠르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생산 비용을 낮출 수 있게 된다. 자, 그렇다는 거는 이 SK하이닉스의 국산 장비 사용 확대가 크게 예상되고 있고, 사용 확대가 크게 확대가 됨으로 예상되고 있고, 해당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자회사 바로 DF의 수혜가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종목을 바라봐야 된다? 바로 DI를 알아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도 이 HBM의 관련주 바로 DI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자, 그럼 이 DI 현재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차트 분석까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I 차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매물대를 좀 만들어 놨는데 이전에 매물대에서 크게 고점을 돌파해주면서 드디어 10,000원을 돌파해주면서 올라가 줬습니다. 하지만 꼬리를 말고 내려온 흔적이 있죠. 자, 보시면은 꼬리의 흔적은요, 항상 이전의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가는 패턴을 보여주는데요. 이전에 차트를 잘 보시면 여기서도 꼬리를 달고 내려갔죠. 그쵸? 그리고 이전에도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고점을 넘기자마자 꼬리를 말고 내려왔죠. 자, 두 번 내려왔고, 그리고 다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꼬리를 한 번 더 올리고 내려왔죠. 그리고 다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터치하자마자 꼬리를 말고 내려왔다. 그래서 이 부분은 세력들이 매도하는 특정 구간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 계속 대용량으로 매도세가 일어나면서 꼬리를 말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이 터치하는 구간을 여러 번 터치하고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꼬리를 말고 내려왔으나 다시 한번 올라가 주면서 또 한 번의 꼬리를 내려와 주겠죠. 그러면 우리는 매도가를 어디로 측정할 수 있겠어요? 여기 12,000원 라인 부근에서 목표가를 세우면서 계속 매도하는 전략을 펼칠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이 매물대 소화를 거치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매물대가 거쳐지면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매물대 소화 이후에 올라갔고요. 매물대 소화 이후에 올라갔습니다. 여기도 큰 틀로 매물대 소화 이후에 올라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큰 틀로 바라봤을 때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고, 이 거치는 와중에 이제 다음 매물대가 형성이 된다. 그러면 여기서의 매물대가 형성이 끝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한 번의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12,000원까지 이 목표가를 단기간으로 바라볼 수 있겠으나, 여기서처럼 이렇게 매물대를 쌓고 뚫어준다라면 더 큰 목표가를 향해 우리는 목표치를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을 굉장히 크게 잘 바라봐야 된다. 그래서 앞으로의 이 DI를 차트 분석, 뉴스, 호재 이 세 박자로 우리가 투기가 아닌 투자로 관찰한다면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지식과 함께 아, 그래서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단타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 스윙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이런 대장주로 여러분들 매수하셔가지고 이렇게 물리신 분들, 10만원에 물리신 분들, 8만원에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런 분들 보면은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을 찾는 게 아니거든요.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을 찾아서 우리가 수익을 100% 정도 가져가는 게 바로 스윙 매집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찾은 매집 종목은요, 어떤 종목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냐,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고 증권사들도 매수하고 있는 매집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골라서 쏙쏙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성증권, 키움증권 등등 다양한 증권사들도 바라보고 있고, 이러한 이슈뿐만 아니라 제가 이 차트적인 분석으로도 여러분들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뉴스, 수급, 차트 분석 이렇게 세 가지 분석이 끝난 종목을 제가 이 스윙 종목, 장기 투자로 할 수 있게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데, 그것이 바로 매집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1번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전에 상승 랠리가 이어온 다음에 조정이 오고 지금 출발하지 않은 상태인 종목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20% 예상인 종목이고요. 수급이 들어왔고 또한 이슈들도 지금 테마 이슈들도 어느 정도 작용해주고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반등이 크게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1번 그림을 보고 2번 그림을 봅시다. 제가 왜 이 종목을 100% 이상, 120% 이상 급등 예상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전에도 똑같은 흐름으로 이전에 상승이 나온 후에 조정 이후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온 후에 조정 이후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동그라미 표시 보이시죠? 여기서 큰 반등이 오고 조정 이후에 매물을 쌓아주고 있습니다. 방어를 해주고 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온 이후에 조정이 나오고 반등을 기다렸다가 이 조정 이후에 매물대를 쌓고 나서 급등이 크게 나왔습니다. 이게 수익이 무려 120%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저항 오고 한 번 더 올라가줬죠. 하지만 우리는 이 정도까지, 이 100% 이상까지만 좀 잡고 수익을 가져가는 목표를 세우면서 들어갈 건데 이것이 바로 120% 급등 예상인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이런 거 매수하지 마시고 이제 우리가 아래로 떨어져 있는, 이렇게 아래로 떨어져 있고 수급이 들어와 있고 뉴스가 어느 정도 이슈들이 있고 그리고 차트 분석이 끝난 이 스윙 종목, 매집 종목을 제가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가 좀 어려우시고 좀 이제 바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 스윙 종목 장기적으로 좀 100% 정도 가져가는 이 스윙 종목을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번호 위에다 띄워드렸습니다. 010-8103-3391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숫자 3번을 보내주시는데요. 3번만 보내주시는 게 아니라 3번도 보내주시고 같이 매집주까지 이렇게 글자로 매집주라고 같이 보내주시면은 이번에는 제가 단타 종목이 아닌 시초가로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이 아닌 스윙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분들도 제가 배려하는 마음에 이렇게 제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고 이 종목이 올라가는지 좀 제 실력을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제가 발빠르게 기사와 어떤 종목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는지 새벽 아침마다 제가 여러분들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신세계를 경험해 보시면서 꾸준한 수익 같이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